옛날 한 신통한 의원이 살았는데 그의 의술이 어찌나 뛰어났는지. 오, 감사합니다. 아버지, 세상에 돌아가셨던 아버지가 일어나셨다. 신의다, 신의야, 냥냥. 방금 죽었던 사람도 침 한 방으로 살려내기도 하고. 응, 잠깐, 이보시오. 예? 바깥 양반 간 쪽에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내 알려준 처방대로 하시오. 그렇지 않으면 올 한 해 넘기기 힘들 것이오. 냥냥. 아니, 죽었던 사람도 살리셨다는 신의 어르신 아닙니까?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처럼 그는 맥을 짚지 않고도 스쳐 지나가는 사람의 병환을 단번에 알아내곤 했다. 그래서 그는 이름 대신 신의로 불렸다. 하지만 꼭 잘되는 사람 시기하는 사람은 나오는 법. 그런 그를 시험해보고자 하는 자들이 있었으니 이 마을 최고 부잣집 아들과 그의 친구들이었다. 자네들 신이라고 불리는 의원에 대해 아는가? 아니, 이 동네에 그에 대해 모르는 사람도 있다던가. 난 그 사람 죽은 사람도 살린다는데 내 그 말 도저히 못 믿겠네. 하긴 죽은 사람도 살린다는 게 말이 되는가? 내 그래서 이리 하면 어떨까 싶은데 말이네. 야오. 오호라, 그거 참 재밌겠군 그래. 이보게, 저기 사기꾼 녀석이 오네. 준비하시게. 오케이, 알겠네. 날씨가 참 좋구나. 응? 아이고, 아이고 나 죽네. 아이고 배야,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머리야. <laughs> 올해 연기 대상감이네 그랴. 연기학원이라도 다니나 봐. 하지만 신의는 놀라지도 않고 가만히 서서 그 청년을 바라보더니 눈을 빛내며 말했다. 어허, 저런. 이보게나, 자네 지금 걸린 병이 매우 위중하네. 아마 자네 곧 목숨을 잃을 걸세. 푸하하하, 들었어? 응응, 역시 소문이 거짓이었네. 게다가 뭐 죽을 병? 저런 식으로 여태 돈을 뜯었나 보지? 그러게, 신의는 무슨 신의야? 그저 돈이나 우려내려는 수작이지. 자네들은 누군가? 거기 가짜병으로 누워있는 자의 친구들이요. 우린 당신의 거짓된 명성을 시험해본 것이요. 역시 자네 말대로 사기꾼의 정체를 밝혔네. 당장 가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알리세 그려. 배야. 뭐하는가 자네. 이제 그만 꾀병 부려도 되니까 일어나게. 하하하, 진짜 연기에 진심이네 그려. 냥냥.
하지만 이보게, 그만하고 일어나라니까. 이보게, 이보게, 장난 그만 치라니까. 이럴 수가. 분명 꾀병으로 신의를 놀리기로 했던 부자 친구 녀석이 정말 신의가 말한 대로 목숨을 잃고 죽어 있었다. 허! 신의는 곧장 그에게 달려가 맥을 짚어보기도 하고 코에 손을 가져가 보았지만 결과는 역시였다. 그는 죽은 게 틀림없었다. 뭐야, 말도 안 돼. 자신들 중에서 제일 잘 사는 녀석이라 제일 잘 먹고 다니고 집에서 보약도 달여서 먹인다던데 이게 말이 된단 말인가. 하지만 정말 죽은 걸 어찌한단 말인가. 친구들은 새파랗게 질려있다가 이 사실을 부잣집에 알리기 위해 뛰어갔다. 어르신, 큰일 났습니다요. 넌 아들내미 친구 녀석이 아니더냐. 무슨 일이길래 그러느냐. 아드님이 갑자기 죽었습니다요. 뭐? 뭐라고? 그리고 잠시 뒤 누워있는 아들의 시신을 바라보는데 황망하기 그지없었다. 이게 말이 되느냐. 오늘 아침에도 쌩쌩하던 녀석이 어찌 이런. 이게 도대체 어찌 된 일인지 어서 설명 좀 해보거라. 예, 어르신. 사실 그게... 뭐야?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가짜로 병이 있는 척했는데 진짜로 죽었단 말이냐? 아, 예, 그렇습니다, 어르신. 냥냥. 이런. 저 신의 어르신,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사람이 갑자기 이리 될 수 있단 말입니까? 어찌 가짜 병이 진짜 병이 될 수 있단 말입니까? 아이고, 내 아들, 내 아들. 여보, 이게 어찌 된 일이에요? 아들이 죽었다니요. 여보, 그게... 맞다, 신이 어르신. 어르신께선 죽은 사람도 살리신다던데 제발 저희 아들 좀 살려주십시오. 신이 어른, 저희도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정말 어른께 큰 죄를 저질렀습니다요. 제발 제 친구 좀 살려주십시오. 꼭 부탁드립니다. 부모부터 일을 벌인 친구들까지 신의를 붙잡고 하소연하기 시작했다. 깊은 한숨을 내쉬는 신의. 내 죽었던 사람도 살린 적은 있긴 합니다만 이번에도 그럴 수 있을진 모르겠습니다. 어르신, 아까 친구 녀석에게 곧 죽을 거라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 정도만으로도 죽을 걸 미리 아신 분이시라면 분명 다시 살릴 수도 있으실 겁니다요. 제발, 제발 살려주십시오. 알겠어. 내 노력은 해보겠습니다만 사람을 다시 살린다는 게 보통 노력이 들어가는 일이 아니라서 말이요. 냥냥. 그러곤 신의가 부자에게 다가가더니 조건이 있습니다.
예, 말씀만 하십시오. 제가 아드님을 살려준다면 부자 어른께서는 저의 부탁 두 가지를 들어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두 가지요. 저 녀석은 우리 집 3대 독자입니다. 아주 귀한 아들이었는데 지금에 와서 새로 자식을 얻을 수도 없는 몸입니다. 두 가지뿐 아니라 10가지도 들여드리고 말고요. 그럼 약조하신 겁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자식이 죽는 마당에 무언들 못하겠습니까? 전재산을 주라 하셔도 드리겠습니다. 허허, 그 정도까진 필요 없습니다. 먼저 첫 번째 부탁을 말씀드리고 두 번째는 아드님을 살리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먼저 그 첫 번째, 돈 없는 처녀 하나가 시집갈 수 있는 정도의 사례금만 주십시오. 아이고, 그 정도야 몇 번이라도 드리다 마다요. 걱정 마시고 우리 아들 살려만 주십시오. 이윽고 신의는 죽었던 아들을 방으로 옮겨 눕히더니 은은한 향기가 나는 향을 하나 피웠다. 그리곤 그 누구도 방 안에 들이지 못하도록 하였다. 방 밖에선 제발 죽었던 아들이 살아 돌아오길 간절히 바라고 있었다. 흐흐, 내 아들, 친구야, 제발. 그렇게 얼마간의 시간이 흘렀을까. 방문을 열고 한 사람이 나오는데 세상에 죽었던 아들이 걸어 나오는 게 아닌가. 오, 감사합니다. 정말 죽었던 아들이 살아 돌아왔구나. 정말 신우님이 죽었던 친구를 살려냈어. 와, 정말 신의구나. 아버지, 어머니, 걱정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아니다, 아니야. 다신 그런 위험한 장난 하지 말거라, 냥냥. 뛰어나온 신의가 입을 열었다. 그럼 나머지 부탁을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부자 어른? 예, 말씀해 보시지요. 며칠 전 달이 기운 밤에 자신의 방에서 책을 읽고 있던 신의. 저기 어르신 계십니까? 이 야밤에 누구지? 나가보니 처음 보는 청년 하나가 서 있었다. 그댄 누군가? 예, 저는 저기 아랫마을 부잣집 지주아들입니다. 그런데 무슨 일로? 어르신께선 죽은 사람도 살리는 신의라 들었습니다. 과장된 면도 있다네. 어르신, 사람이 육신만 건강하다 해서 살아있는 게 맞는지요? 사람이 마음의 병을 얻어 죽는 것만 못하다면 그건 살아있어도 살아있다 말할 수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 자네 말도 듣고 보니 그것도 그렇군. 지금 제가 육신은 온전하더라도 제 마음은 병에 찌들려 죽느니만 못한 상태입니다. 어르신, 이렇게 마음이 병들어 죽느니보다 못한 저를 한 번만 살려주실 수 있으신지요? 무언가 깊은 사연이 있나 보군. 그래, 말해보게. 어르신, 혹시 윗마을에 사는 나무를 해다 팔며 사시는 김씨 어른을 아시는지요? 알다마다. 예전부터 나의 오랜 지인이라네. 그분의 따님의 혼사가 최근 좌절된 것도 아시는지요? 그렇지. 나도 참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네. 김씨는 사실 높은 관직에 벼슬을 하다 역모에 가담했다는 누명을 쓰고 관직에서 쫓겨났다. 다행히 현재는 그 누명을 벗었지만 김씨는 다신 그곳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 조용히 사는 중이었다. 설마. 예, 그렇습니다. 제가 그 따님과 혼인하기로 했던 신랑 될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부모님이 그 집이 너무나 가난하게 산다는 이유 하나로 제 의견은 무시한 채 혼사를 물리신 것입니다. 그렇게 된 거로군. 예, 어르신. 그 이후로 전 사는 게 사는 것 같지 않고 죽은 것보다 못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아무리 부모님을 어르고 달래보았지만 평생을 재물을 쫓아 집안을 크게 일으키신 분이라 절대 생각을 굽히시지 않습니다. 이대로 간다면 전 분명 마음의 병으로 세상을 떠날지도 모릅니다. <laughs> 어르신, 제게 신우님의 지인분도 돕고 저도 그 처녀와 다시 혼인할 좋은 방법이 있으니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 좋네. 내 도와주지. 어찌하면 되는가? 냥냥. 그래서 자네가 쓰러지면 내 자네가 죽었다 하면 되겠군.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걸론 부족하네. 자, 이 병을 가지고 있다가 거사를 치르기 전 한 번에 털어 마시게. 이것은 아마 몇 시지는 몸도 뒤척이지 않고 시체처럼 깊은 잠에 빠져 있을 걸세. 아, 비록 사람을 속이는 일이지만 자네 부모님이 가난 속에 숨겨진 보석 같은 훌륭한 집안의 며느리를 얻지 못하게 되는 게 안타까워 돕는 걸세. 그리고 자네를 보니 그 집 딸을 맡겨도 되겠네 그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르신. 신우님, 두 번째 부탁이 무엇이신지요? 예, 대개 아드님이 죽다 살아난 목숨이니 한 번 더 사는 것과 같지 않습니까? 그렇지요. 사실 제 오랜 지인의 따님이 하나 있는데 그 따님과 맺어주는 게 어떨까 하는데요.
예? 그게 어느 집? 저 윗마을 김씨 양반네 댁이요. 예? 하지만 그 집엔 혼인을 치를 만한 돈이... 그 집 따님의 혼사를 위한 비용은 첫 번째 부탁으로 받은 혼사 비용으로 대신할까 하는데 어떠신지요? 아, 신우님, 알겠습니다. 부끄럽습니다. 사실 저도 그 집 교수가 참 마음에 들었는데 사람이 살아가는데 재물도 중요한지라 마지막에 제가 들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신우님을 봐서라도 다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인가요? 감사합니다. 아버님, 어머님, 신우님, 감사합니다. 그 이후 총각은 무사히 다시 그 집 딸과 결혼할 수 있었고 행복하게 살았다고 한다. 거 보시오. 참 좋은 며느리 아니요. 그러게 말입니다. 그런데 신우님, 부탁 하나 더 하셔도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만 더 부탁하죠. 예, 말씀해 보시지요. 여기 전설의 고냥 구독, 좋아요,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께 부자 어른복을 왕창 나눠주시구려. 네, 그리하지요. <laughs> 감사합니다. 냥냥.